Document, attached file, designated area, assigned seat, unoccupied seat, experienced team, seasoned team, 그 다음에 customized education, tailored clothing, personalized system, individualized program, revised edition, detailed description, limited time. 자, 내 마음 열어 시작. Projected time, estimated budget, extended family, established company, enclosed courtyard, enclosed document, attached file, designated area, assigned seat, unoccupied seat, experienced team, seasoned team, customized education, tailored clothing, personalized system, individualized program, revised detailed description, limited time. 알겠죠? 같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중요해. 괜히 그 다음에 하나 더. 아이엔지를 쓸 때랑 이디를 쓸 때랑 뜻이 다른 새끼가 있어. 몇, 몇 개가 있는데 우선 이것만큼만 기억하자. Inviting, 어, inviting scene. 그래서 훌륭한 장면. Invited guest, 초대 손님. 그 다음에 promising, 어, promising 예를 들면은 member. 참 우리가 어, actor로 갈게. Promising actor, actor, actor. 유망한 배우. Promised land, 약속된 땅. 예를 들면은 뭐 paid vacation, 유급 휴가. Paying member, 유료 회원. 또 같이 기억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Inviting scene, inviting scene, invited guest, promising actor, promised land, paid vacation, paying member. 이렇게 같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음? 동의어 좀 적을게. Outstanding, exceptional, stellar, 그 다음에 뭐 excellent 많이 있지만 우선 요거까지만 요거까지만 적을게 우선.
유의어 적을게. 유의어 뭐 있니? Prospective, potential, 잠재적인, 전도 유망한, 잠재적인. 됐어요? 단어는 이해가 아니고 우선 암기는 해야 되니까. 어휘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렇지? 어느 누구도 부인 못하잖아. 암기하자 이거는. 응? 단 묶어서. 입열자 inviting scene, inviting, outstanding, exceptional, stellar, excellent. 네이만 입력할까? 자, inviting부터 시작. 다시 입 열어. 시작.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해보면 시. 해. 여기는 promising, promising actor. 여기는 promising, prospective, potential, promising, prospective, potential. 조금 주의할게. Perspective, 관점 이런 뜻이야. 그래서 viewpoint도 같이 기억해야 돼. 알겠죠? 잊지 말자. 오케이? 음. Prospective, perspective, perspective, viewpoint, prospective, promising, prospective, potential. 같이 기억해야겠죠? 묶어서 기억하자. 응? 음. 그래서 이십 번, 이게 몇 번이었냐? 이십오 번은 별표. 묶어서 다. 그래서 어, 이것도 같이 묶어서 기억을 하보도록 하시면 되겠다. 제안 프로젝트. 응? 잡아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좀 내려, 이거 내려가도 돼요? 뒤에 내리, 돼요? 뒤에? 어, 그렇죠. 음. 그런 다음에 또 뭐 있냐면은, 어, 이것도 이제 오늘의 테마는 특정한 동사 다음에 바로 꼭 뒤에 ing를 붙여야 되는 새끼가 있거든? 그거를 내가 같이 가도록 할게. 이게 기본 입문서라든지 웬만한 그 문법책의 토익책에서는 알씨 교재에서는 뭐가 되게 많이 있어서 다 암기를 해가지고 들어가고 심지어 선생님들까지 다 이거를 암기를 되게 재밌게 암기를 하고 뭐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뚜껑 열면은 그게 안 나오거든. 그래서 나오는 것만 좀 진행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뭐가 있냐면은 우선 이 새끼는 되게 많이 나오니까 맞아. Suggest, deny, <clears throat> 부인하다. 그 다음에 avoid, 피하다.
피하다. 그 다음에 시작하다, begin. 그래서 또 recommend. 이거 자체가 보통 뒤에 동사에 ing 딱 붙이고 명사. 그러니까 이게 ing 꼬락서니 많이 나온다고. 알겠니? 그래서 꼭 이렇게 명사 이렇게만 암기하면 안 되고 이렇게 뒤에 ing 꼭 나오고 명사까지 이렇게 꼭 같이 기억을 하고 덜 줄 알아야 돼. 이 새끼는 뒤에 이제 ing 꼬락서니 명사. 물론 각각의 동사의 성질이 좀 다 다 달라. 여러 가지 있지만은 이렇게 물어보더라. 알겠지? 자, 입 열어보자. 우리는 consider, suggest, deny, avoid, begin, recommend, ing 명사. Consider, suggest, deny, avoid, begin, recommend, ing 명사. 시, 해. Consider, suggest, deny, avoid, begin, recommend, ing 명사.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 해. 그래서 다시 한번 중요하니까 다시 시, 해. ing 명사 같이 꼭 기억해. 알겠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 기억을 해줘. 어, 많이 많이 나오니까요. 같이 꼭 기억하고, 그 다음에 어, 자, 이거 살짝 좀 체크하고, 어차피 내가 이거 좀 정리를 해줘야 될 거니 이거 다 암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할게요. 그러면은 지금 지금 됐으니까 오늘 필기한 것만 제대로 좀 암기는 하자. 알겠지? Consider는 한 번은 해야 돼. 일 번 고려하다. 풀어쓸게. Take into account. 풀어쓸게. Take into consideration. Consider 코 끼는 거 다 적을게. 어? 그리고 account가 여러 가지 뭐 계정, 계좌 만든 되게 뜻 많아. 얘도 한번 정리 나중에 할 건데 의저 상관없이 한다. 알겠지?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또, 어, 아까 전에 동명사, 이 새끼 consider 동사 나오면 이렇게 동사 ing 플러스 명사 있었지, 그치? 세 번째, 얘가 뒤에 만약에 명사가 나올 수도 있어. 만약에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온다면은 consider하고 make하고 keep하고 find가 이렇게 명사가 나온다면 뜻은 여기다, 뭐 여기다가 고려하다지. 바로 뒤에 이렇게 만약에 명사가 나온다면은 뒤에 바로 형용사가 나와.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얘 I 예를 들면은 뭐 found로 바꿀게. I found his book 형용사 informative 유익한 그런 뜻이야. 알겠지? 나는 여겼다 그의 책이 유익한 데 있어서. 해석은 명사를 명사를 뭐뭐 하는 데 있어서라고 해석하는 거야. 알겠죠? 같이 기억을 하고 할 줄 알아야 돼. 됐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뭐냐면은 어, 무엇을 A를 B로 간주, 고려, 생각하다라는 숙어를 묶어서 좀 기억할 필요가 있어. 그것이 뭐냐면은 consider, regard, think of, look upon, 그 다음에 see, credit, account, A, as B로 꼭 묶어서 기억을 해줘. 알겠죠? 뜻 자체가 되게 여러 가지 있지만 다 고려하다 생각하는 단어가 있어요. 알겠나? 오케이? 그 다음에 value까지. 알겠죠? 묶어서 꼭 기억을 하셔야 돼. 알겠냐? 응? 토익은 텝스랑 편입영어랑 다르단 말이다. 토익은 네가 알고 있는 기본 단어가 다른 품사 다른 뜻으로 물어볼 때 그거를 놓치는 걸 출제위원이 알기 때문에 그걸 자꾸 물어봐. 알겠어요? 그래서 기분이 되게 애매모호하단 말이야. 내, 내가, 내가 저걸 아는데 해석이 안 돼. 막 그런 케이스면은 네가 지금 품사를 다르게 알고 있거나 어, 다른 뜻으로 물어보거나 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단 말이다. 알겠어요? 응? 알고 들으면 좋겠다. 문 열어보자. 자, 그래서 consider, regard, think of, look upon, see, credit, account, value, A as B. 내면 열까 consider부터 A as B까지 시, 에. 다시 열어, 시, 에. U, A. 다시 한번 everyone, 시, 에. 다시 한번 마지막 중요할까 시, 에. 그렇지, 잘했어요. 이렇게 같이 이렇게 봐. 그러면은 너는 야 딱, 딱 보자마자 이게 그냥 쫙 나와야 돼. 알겠어요? 이게 쫙 나와야 돼. 그러면 너는 백이십팔 번 보고 그냥 어 복습 ing 이거 하면 안 된다. 너는 백이십팔 번을 보고 그냥 아, 저 새끼가 이거 설명했었지 쫙 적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게 진짜 공부야. 음, 알겠어요? 그렇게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런 다음에 또 어, 됐습니다. 뭐 요 정도는 필기 다 했죠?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 촬영 올라갑니다. 네이버 카페, 블로그, 인스타, 그 다음에 유튜브, 네이버 티비 다 올라가요. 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그대는 보기만 하면 돼. 어? 그렇죠? 어? 근데 보는 걸 먹방만 보면 안 돼. 오늘은 찌장 봐야지. 뭐 유지를 해라. 알겠지? 다른 거 이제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어, 아까 전에 또 이렇게, 이렇게 아까 했던 거 이렇게 공부를 딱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게 어휘 문제긴 하지만은 이게 자꾸 이게 보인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자꾸 눈에 익히시는 게 좋겠다. 물론 이건 어휘 문제긴 하지만, 그렇지?
그래서 이런 걸 좀 같이 묶어서 잡아주시면 되겠다. 뭐 이런 맥락입니다. 그러면 지금 살짝 남은 시간에, 시간이 이렇게 금방 빨리 가네요. 그렇죠? 만약에 살짝 남은 시간에 내가 지금 뭘 잡아줘